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신건강 매거진입니다. 오늘은 식이장애 중에서 신경성 대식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또 시간이 되면 과식증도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성 과식증은 또 뭐 어떤 분들을 좀 보신 적이 있으세요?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토하는 거, 구토하는 거, 먹고 토하는 거.
음.
그래서 먹토라고 많이 하죠. 먹토 증상으로 인해서 오시는 젊은 여자분들에게 흔히 보이는 그런 질병인 것 같습니다.
어, 폭식증은 먹을 때에 이 먹는 사람은 음식에 대한 어떤 조절감을 없고 체중의 증가에 대한 어, 그런 두려움 때문에 또 보상 행동, 그러니까 이제 토한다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지사제나 이뇨제를 복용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런 행동들이 삼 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에 평균 주 일 회 이상이 이어지고 자기에 대한 평가가 신체적 외모나 체중에 의해서 지배가 될 때 우리가 폭식증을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신경성 거식증과 차이는, 신경성 거식증은 정말로 체중이 너무 줄어들고 아예 체중이 아주 저하가 돼 있는데, 신경성 폭식증은 이게 체중이 저하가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비만인 경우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리고 유병률 자체도 이 신경성 거식증이 영 점 오 퍼센트 요 정도라면 신경성 과식증, 이 폭식증은 어, 이 내지 사 퍼센트까지도 되기도 해서 이게 생각보다 많고요. 여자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일시적인 이 폭식증 같은 경우는 한 이십 퍼센트까지도 경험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뭐 남성분보단 여성분이 열 배, 스무 배 정도 많을 수 있고요. 네.
그렇죠. 이 신기한 게 거식증과 폭식증 둘 다 여자들한테 굉장히 많은 질병인데, 이런 걸 보면 확실히 이 체형이나 뭐 몸매, 외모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이 발병에 사실은 굉장히 큰 일조를 한 부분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음.
어, 폭식증 환자들을 보면 참는 성격? 착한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제 음식으로 푸는 거죠. 일정 시간에 많이 먹으려면 바로바로 이제 흡수가 되는 빵이나 과자나 뭐 초콜릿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이제 먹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어, 일상생활에 어떤 문제를 생기게 할 정도로 어떤 문제 행동이 되는 거죠. 폭식을 할 때에는 혈당이 훅 올라가면서 이 기분이 하이해지는 뭔가 보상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중독과 조금 비슷한 부분인데 그 하이를 느낀 다음에는 내가 왜 그랬을까?
그렇죠. 예. 네.
죄책감, 자괴감 때문에 우울증이 같이 동반이 되고 이런 충동성이 같이 있어서 사실 우울증이나 알코올 문제 같은 것들이 동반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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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한 이 먹을 거에 대한 이 제한, 이, 이거를 내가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잘 치료가지 않는 경우들도 있는데, 요것도 이제 뭐 스트레스 요인도 있지만 가족 관계나 요 부분들도 잘 따져봐야죠. 특히 이제 부모님과의 관계도 보셔야 되는데, 먹는 것 자체가 들어가면 아, 내가 이 부모가 준 거를 내가 받아들이겠다. 부모로와의 어떤 합의를 같이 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또 하나는 이 부모에 대해서 부모가 싫어했다면 부모는 나쁜 사람, 나쁜 거기 때문에 부모가 주는 거는 나쁜 거야 이러면서 뱉어내고 싶어하고, 그래서 이제 토하고자 하는 이런 것들이 다 양갈래로 있죠. 양가 감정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이런 마음이 아예 분할이 돼버리는 이런 어떤 요소들이 있긴 합니다.
폭식증에 걸리게 되면 일단 이제 우-, 폭식증 자체가 이제 우울증 유병률을 굉장히 많이 높이고요. 자살에도 어, 많은 영향을 미쳐서 어, 앞서 말씀드린 이제 거식증만큼은 아니지만 어, 폭식증도 자살의 위험성이 꽤나 높은 그런 질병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또 그리고 신체적으로도 이 잦은 이제 구토나 이런 것 때문에 어, 위나 위장관 계통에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해요. 어, 우리가 저희가 이제 의학적으로는 토를 너무 이렇게 구토를 너무 심하게 했을 때 실제로 위 벽이 찢어지거나 이제 구멍이 생기는 경우들도 좀 있긴 있습니다. 뭐 굉장히 심하게 구토를 해야, 어, 그렇게 되겠지만 이제 위가 천공이 되면서 위산이, 어, 새어 나가게 되면 이제, 어, 장기의 염증으로 파급이 돼서 심각한 의학적인 합병증으로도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또 이제 외모적으로도 폭식증으로 인해서 이제 구토를 자꾸 하다가 보면, 어, 이제 그 치아에 있는 에나멜이 녹습니다. 그리고 변색이 일어나고요. 그래서 치아가 굉장히 색깔이 갈색으로 이렇게 변하게 된다는 이런 합병증도, 어, 있기도 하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침샘이나 이런 것들이 붓거나 말초부종이 좀 생기거나 이런 것들도 이제 의학적인 합병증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조절감의 이제 상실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폭식을 안 한다고 하면 다른 중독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즉각적인 보상에 되게 익숙해지는 거죠. 어떻게 하면 내가 빨리 이 스트레스를 힘들지 않게 바로 회피할 수 있는가에 대한 답이 폭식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건강한 방법으로 풀려고 하지 않고 자꾸 즉각적인 보상으로 그거를 회피하려고 하는 패턴이 생겨버려요. 그러면 이제 폭식뿐만이 아니라 다른 중독 질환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치료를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이제 이게 어쩌다 보니 이렇게 참고 이러다가 터지는 거잖아요. 평상시에 잘 표출하지 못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충동적으로 되거나 또 다른 이 술이나 다른 것과 동반이 돼서 충동장애나 이런 것들이 동반되기도 하고, 당연히 우울증이나 불안증은 동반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이제 치료 방법으로서 이제 말씀드린 게 건강한 식습관으로의 회복이죠. 근데 폭식을 하는 음식들이 절대 이 건강에 좋은 음식들이 아니에요. 결국 음식 자체가 과자, 뭐 이런 것들이 사실 대부분이 이제 되기 때문에 저는 그 식사 일기를 쓰게 하는데 음식을 될 수 있으면 자연 음식으로 드시게 많이 이제 권하는 편이에요.
음. 음.
또 이제 결국에는 이제 스트레스 관리가 이 폭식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니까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이런 하, 어떤 하나의 모듈들 같은 것들을 이제 선택을 해서 인지, 이제 인지행동 치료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적어보고 그거에 대한 결과가 또 어땠는지, 폭식을 한 것과 안 한 것을 비교해 보거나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어, 기록하고 자기 스스로를 관찰하는 능력을 좀 길러주는 거죠. 결국에는 내 자신을, 내, 내 감정에 대해서 스스로 인지하고 관찰하게 되면 스스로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도 굉장히 좀 더 좋아지게 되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어, 폭식증에서 결여가 되는 자기 통제감, 이런 것들을 이제 획득하게 되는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적어보는 것을 좀 많이 해보시라고 많이 조언을 좀 드리는 편이고, 요즘은 그런 것들이 이렇게 어, 스마트폰 어플로도 좀 많이 나와 있어서 좀 예전보다는 훨씬 좀 쉽게 접근할 수 있, 있다는 그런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내가 나에 대해서 통제감을 잃는 것과 통제감을 갖는 것, 사실 이거는 어, 굉장한 차이거든요. 자존감이 올라가고 우울증이 좋아지고 내가 나의 삶을 이끈다는 자아 어떤 정체성까지 이어지는 문제이기 때문에 극복하시는 분들을 보면 굉장히 잘 지내세요.
네.
네.
전체적으로 그냥 말씀을 드리면, 거식증은 처음에 이제 이렇게 이 먹는 거에 대한 이렇게 이렇게 두려움 이런 게 있고, 거기에 대해서 보상하는 행동, 토하려는 혹은 이런 하제를 쓰거나 이런, 이런 게 있고, 또한 이 나 신체에 대한 어떤 이렇게 이 잘못된 왜곡된 이, 이 자각이 있고, 그 다음에 저체중이 있는 게 거식증입니다. 그리고 저체중이 없으면 폭식장애라고 할 수 있죠. 과식장애, 과식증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보통 그런 나 자신에 대한 왜곡된 생각이나 혹은 어, 저체중 이런 게 없습니다. 그렇게 왜곡된 생각이 없기 때문에 먹는 거에 대한 죄책감도 없고 이거에 대한 보상하려는 그런 행동 자체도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냥 저희가 과식증이라고 할 수 있고, 실제로 의학적으로 뭐 비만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의 한 이십오 퍼센트, 많으면 오십 퍼센트도 또 과도 비만인 경우에도 이런 과식증이 있는 경우들이 좀 흔합니다.
저희가 오늘 폭식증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체중에 대해서, 어, 자기 자신의 몸에 대해서 잘못된 왜곡된 인지를 갖고 어, 어떤 이제 컨트롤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질환들, 그런 것들을 거식증과 폭식증으로 이렇게 나눠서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오늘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신건강 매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